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방위비 분담금 백억 달러를 요구했습니다. 어, 동맹국가에 대한 존중이나 예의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과도하고 또 무도한 요구입니다. 더구나 사실관계를 아는지 모르는지 왜곡까지 하고 있어서 실로 유감스럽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우리나라에 주둔하고 있는 미군이 사만 오천 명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실은 이만 팔천 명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이 우리나라에 무상으로 군사 지원을 제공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해마다 일조 수천억 원의 분담금을 지불하고 있습니다. 기지 무상 제공, 첨단 무기 구입 등 제반 간접 비용을 감안하면 미국의 부담보다 우리의 부담이 훨씬 큽니다. 바이든 전 대통령 시절 우리의 요청으로 방위비 분담금이 깎였다고도 했습니다. 그러나 실은 더 늘어났습니다. 앞으로도 물가 상승률에 따라서 계속 늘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 협정이 한미 간에 합의된 지 일 년도 지나지 않았습니다. 우리 정부가 미국의 왜곡된 사실 인식부터 바로잡아야 하겠습니다. 방위비 분담금의 진실을 미국 정부와 함께 확인해야 합니다.